네.
동현이랑 겹친 거 빼고는
말을 못해.
준서야 뛰어줘야 돼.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Back, back, back.
초반엔 전개도 괜찮았는데
초반이 제일 좋아.
이제 애들이 힘들어가지고 질 때가
십오 분쯤부터 갑자기
수비만
십오 분부터 개인적으로 많아지고
공삼 등지고 등지고 유진아. 등 확실하게 져야지.
안전하게.
뒤에 있어, 뒤에 있어.
Nice. Nice. 콜 좋아. 야.
동영아 잘하고 있어.
콜해. 때려. 아, 때려.
물러야 돼, 물러야 돼. 호영, 호영아 물러.
Nice.
호영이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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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호영이 한 턴 빨리 밀어. 호영아! 한 턴! 안 들린다. 근데. 아까 전에 잡았을 때 바로 들어가서 한번 붙은 거 어떻게? 근데 바꾸는 게 돼?
이거 공개가.
그냥 가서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근육 타는 느낌 뭔지 알지? 아, 숨 너무 막히네. 아, 근데 진짜 마지막에 열심히 뛰고 왔어.
오.
씨, 내일 이거 계속 못 뛰겠는데?
나 나도 계속 뛸 것 같아.
아니야, 너 내일이면 회복되지 않을까?
어제도 약간 이 마인드였어.
오늘?
내일이면 회복되지 않을까 하고 잤는데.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늘 북수원 안 가면은 안 풀려.
아, 나 북수원 갈 거야.
오늘 이렇게 뛰면 안 되는데. 어, 내일 생각을 안 하고 뛰었나?
근데 이거 와, 이거 이기면 좀 편해지지 않나?
어휴, 어휴, 어휴. 이거 이기면 이승경 패니까 거의.
그러니까 플레이오프는 약간
아니, 근데 오늘 한 골 더 넣고 이겨야 돼.
그치, 그게 맞지.
왜냐면 이게 자존심이야.
아, 루프.
르풋이 이 대 영으로 여기 이겼거든.
어,
그러면 우리도 이 대 영으로 이겨야.
음.
아, 근데
오! 나이스!
뭐야, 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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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이고.
마무리 마무리! 아, 까비! 아, 이걸 천천히 마무리 해줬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키. 나이스 키.
나는 쳐내는 게 다였는데.
아니 근데 잘했어.
아니 내가 근데 그, 그, 그 무게중심이 높아서 땅볼로 오는 걸 잘 못 막아.
아이.
잡는 걸.
그러니까 무실점 했으면
나 이제부터 골키퍼 안 뛰면 S리그 무실, 무실점으로 끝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완전 그거 아니냐? 지루 아니야? 아 지루.
애초에 내 주포가 스트라이커랑 윙어야.
아, 어.
황일이 이제 몸 풀자.
음, 다시 조금씩 뛰어.
어, 좀, 조금씩 뛰자.
한 오 미터로 오 미터만 뛰어.
우리 체력 안 되면 말해.
야, 공격이 없어.
누구? 윤구?
얘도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수비, 수비수 한 명 바꿔줘야겠다 이거.
느려지긴 했어.
음. 우리 아직 안 들어간 사람들 포지션 어떻게 되지?
저는 공격 미드필더.
공격 미드필더. 미드필더.
힘들어.
수비? 수비 미드필더.
네, 어디도.
나이스 킥!
어. 나이스. 어. 아, 아. 저것도 생각하겠는데?
아까 오프사이드만 아니었으면 딱 피케이 각이었는데.
아.
우리 수비 자원이 별로 없어.
쌤 너무 몸빵이 안 돼.
내가 아까 느꼈어. 몸빵, 아니 수비는 기백이야. 내가 몸이 훨씬 약해 보이는데 내가 다 밀었어. 그래서 심판 그것 때문에 저기 한 명 퇴장이었어. 내 옆에서 내가 계속 이러고 이러고 있으니까 씨발 이러고. 퇴장을 했어. 전반전에. 진짜. 그 코너킥 상황에서 계속 나 밀라고 이렇게 들어오길래 아 이러면서 어깨 집어넣고 안 움직였더니 아 씨발 이러고.
찍혔을걸요?
어?
찍혔을걸요?
응. 그지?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 그 프리킥 상황이었다.
아.
페널티야.
프리킥이랑 페널티
어, 이백이야 이백.
어.
어, 뭐야. 어, 들어갔네.
와.
얼굴만 들어가지 않아.
보이지가 않은 거야.
어, 교체? 교체 있어야 돼? 네, 교체할게요.
자, 들어가시는 분 뭐야? 조광일.
광일이요.
들어가시는 분 성함이 조광일, 나오시는 분 신원. 신원석이요? 음, 성이 신원석 맞으세요?
섭.
섭이요?
섭, 섭이요, 섭.
네.
자신 있어. 공차에서 유니폼 내가 제일 멋있어. 나이스. 집중해, 집중해. 화이팅, 화이팅! 아니, 근데 저번 경기는 확실히 제공권이 너무 약해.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지금. 십오 분 남았어, 십오 분. 받아줘, 받아줘. 나이스, 나이스.
이건 저는 이건
네.
십구 번 봐, 십구 번.
제 온다, 제 온다.
아, 진짜 나이스. 이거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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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발, 노발. 아? 아, 자, 자, 자.
까비, 까비.
야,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자.
내일은 골키퍼 뛰어야겠다.
아이, 나야, 나. 아니, 나 연습해야지. 나 서브야. 서브키퍼야, 이제.
갑자기 골키퍼 인기 포지션 등등.
아니, 나는 애초에 서브키퍼라니까. 포지션 스트라이커. 포지션 골키퍼. 골키퍼 센터백 이제 미드필더까지. 내가 봤을 때 남는 자리에 그냥 나를 좀 부족한데 싶으면 일단 남는 자리에 고려도 당했어.
미드필더.
그러니까 베스트 텐에 짜놓고 한 자리 남는데 날 박아놓는 거야.
짜는 거 잘하는데?
나 이거 진짜
아유, 아까 이거 내가 보기에는 승아가 내려놓고 현서를 올리든지 아니면 원래 포지션 한 다음에 승아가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 이번에 승점 따야 되는 거야.
얘들아 킥이야. 뒷공간 조심해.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파이브백을 쓸 거면 윙백들을 조금씩 더 올려줘야 돼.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저번에 너처럼 그냥 한 명 올리고 풀백처럼 수비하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약간
전형 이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체력이 안 돼.
그, 그 있잖아. 저울처럼 여기 내리면 여기 올라가고 여기 내리면 여기 올라가고 하는 게
오.
어떻게 걸리는데?
공격으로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상대편 말고 풀백 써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다 이사님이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
나이스!
승아 아니면 현서 한 명 올리자.
얘들아 하면 되잖아.
승아나 현서 한 명 올리고 수비 네 명 가자.
얘들아 하면 되잖아. 얘들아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우리 오 분 남기고 현서도 올릴게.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얘들아 수비 뒷공간. 나이스 나이스. 어 지훈이 나이스. 지훈이 nice. Nice nice.
호영아 호영아 이럴 때 호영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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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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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해 백해.
뭐야 뭐야 뭐야.
백해 백해 빨리. 나이스 나이스. 야 좀비 좀비.
일단 나
얘들아 뒷공간 수비 뒷공간 자꾸 체크해야 돼.
들어갈 일이 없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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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민규.
가자 받으러 가자 받으러 가자 미드 받으러 가자. 네, 볼. Line up line up line up line up.
하프라인까지 line up line up.
야, 근데 지금 수비 뒷공간 하나 봐야 돼. Back, back, back.
다시 준서 복귀 좋아. 어, 움직임 가야 돼. 구 번, 구 번이랑. 내려와, 내려와.
Back, back, back.
킥이다, 킥이다. 십일 번 미리 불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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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서 뒤에, 준서 뒤에.
가야지, 준서.
나이스.
그렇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킥이야, 킥이야. 십구 번 맞고 십구 번 봐야 돼. 빼빼. Clearing 한 번 더, clearing 한 번 더. 가자, 가자, 가자.
네.
그대로 빼, 그대로 빼, 그대로 빼. 오케이, 코너, 코너. 자, 남는 사람 남아, 남는 사람 남아.
센터백도 이제 힘들면 뒤에서 서도 돼.
팔 분 남았다. 좋다. 아.
좋아, 좋아. 자, back, back. 빨리 백해.
Back, back, back. 불러, 불러. 하나.
얘들아, 뒷공간.
은명아, 너 힘들면 뒤에서 돼. 너, 너 가서 해.
자, 십구 번, 십구 번.
킥 나와, 킥 나와, 킥 나와.
준서, 준서, 준서. 준서 가야 돼, 준서.
그냥 밀어,
준서 끝까지, 준서 끝까지.
분명히 좋아. 얘들아 콜 빨리 해야 돼. 반대 반대.
왼쪽 봐, 왼쪽 봐.
준서 준서. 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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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ice nice. 가 가 가.
사이 비었다, 사이 비었다.
가.
사이 붙여주고.
다시 백 다시 백.
롱볼 가자, 롱볼 가자. 현수 아예 올라가자.
준서 이쪽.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네.
서범아 이쪽 커버 좀 더 해줘야 돼. 현수 올라갔어.
얘들아 좀만 좀만 가자. Nice. 핸드 핸드 핸드. 해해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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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안 되면 백, 안 되면 백. 콜해 콜.
윤구 많이 힘들어?
분명히 너무 안 내려와도 돼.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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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동미야.
경합 붙여, 경합 붙여.
야, 야, 쌤백 뒷공간 잘 봐라. 아, 유진이 좋았어.
많이 힘들어?
윤상아, 윤상아, 너 반대쪽. 윤상 가, 윤상 가, 윤상 가.
그 나가면 교체해줄게. 공 나가면.
동명아 너무 내려오지 마.
준서야 너무 힘들면 그냥 라인 맞춰서 서 있어.
예.
준서도 안 올라와도 안 올라와도.
다음 들어갈 사람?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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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다른 사람은 들어 들어가.
나이스, 가자.
미리 물러, 미리 물러.
얘들아 콜해 수비.
저희 저희 교체할게. 아.
우진아 가자. 우진아 가자.
물 마셨어요. 물 마셨어요. 저희 한 명 교체할게요.
여기로 와주세요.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 들어갈 사람 한 명.
들어갈 때 나올 때 원래 얘기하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원래 있었어요. 플레이하자, 플레이하자, 플레이하자. 얘들아 얼마 안 남았어. 집중하자, 집중.
저희 손호성이고요.
들어가실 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나올 사람 조현서.
조현서 아웃.
네, 맞아요. 우리 체력 다 된 사람 한 명 더 바꿔줄 수 있어.
몇 장 썼어?
한명 나와 나와.
네, 지금 네 명 쓴 걸로 알고 있어.
네 번, 네 번째 마지막 마지막 교체.
우리 이제 공격진 수비 세 명만 하고 나머지 공격 올라가자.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경합 경합 상황 계속 만들어줘. 파울. 좋아, 좋아. 이게 몸으로 떨어져가지고. 정아야, 교체?
교체 들어가줘 들어가줘.
한 분밖에 안 남았어. 경합 계속 붙여줘.
Nice nice
Nice nice.
사이드 사이드. 두명 두명.
뒤에 두 명, 뒤에 두 명이야.
좋다 좋다 좋다.
아유, 길다.
야 nice nice.
올라왔다.
Nice nice.
압박해, 압박해.
좋다 좋다.
압박해, 압박해. 좀만 더, 좀만 더.
붙여 붙여.
경합 계속.
박스로 붙여. 박스로 붙여.
못 돌게 못 돌게만 해.
윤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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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상가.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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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거야 지우 몇 거야.
Nice.
파울! 파울!
빨려 빨려.
얘들아 일 분이야 일 분.
중간에 한번 없어.
세컨 볼 집중. 그 수비수들도 다 올라가자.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윤상아 너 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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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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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윤상이 뛸 준비, 윤상이 뛸 준비.
분명아 더 벌려서 쳐져서
롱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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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킥.
이쪽 커버해줘.
Nice nice.
컷 nice.
주서 nice.
시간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뛰어 뛰어 뛰어.
찔러.
Nice. Nice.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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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마지막.
Long 역습해 역습해.
불러 불러 불러. 지훈이가 지훈이가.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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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뒤에 뒤에 뒤에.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Back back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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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체력 되는 사람들 다 올라가자 이제.
그렇지.
숫자 맞춰줘.
Nice nice.
Nice. 아!
시간이야 시간.
일곱 시 일곱 시.
롱킥 롱킥 롱킥.
킥 가자 킥 가자. 세컨 볼 때.
야 니도 너무 올라가지 마.
준아 너도 가운데 붙어줘.
아, 우리 기회다.
조금만 막으면 돼. 끝났어.
마지막 십 초.
준성아 집중.
박스 안으로, 박스 안으로.
얘들아 세컨 볼 생각해. 세컨 볼 생각해.
야 핸들 조심해 핸들.
다 올라가.
한 명씩 잡아.
세컨 볼 노려.
두 번, 두 번 뒤잖아. 두 번. 윤상이로 오 번.
윤상아 오 번.
윤성이 오 번.
오 번 뒤에서 잡아 윤성아.
윤상 오 번. 붙어 오 번.
Nice! 가자 가자! 마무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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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가자 맞자 맞자 맞자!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얘들아 심판 말 들어 심판 말 들어. 얘들아 마지막이야. 집중하자 집중. 야 이쪽 이쪽.
야 사이드, 사이드 준서.
아!
준서 네가 가야 돼 왼쪽 사이드로.
야 사이드 패스 조심해!
사이드 유진이 사이드 보고 있어.
짧을 수 있어 오른쪽. 형 넘어가지 않게.
사람 봐줘 사람. 하용 민다.
슬킨 것 같은데.
점프해 점프해.
나이스!
나이스!
삐, 삐.
나이스!
씨발 이겼어.
인사하자. 얘들아 인사하자.